반갑습니다. 하마TV 공인중개사 부원장입니다. 내 집 마련, 내 집 처분 하고 싶으신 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 보실 집은요, 인천 부평구에 위치해 있고요. 준공된 지 오 년 미만 전에 사시던 분들이 관리를 잘하셔서 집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오늘의 집 매매가는요, 이억 중반, 지하철역은 도보 오 분, 버스 정류장이 걸어서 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세한 실입주금과 대출 상담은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위치도 가격도 집도 모두 만족스러운 꿀매물 영상 출발합니다.
우리 집 도보 일 분 거리에는 이렇게 부평 깡시장이 있습니다. 깡시장은 시장도 크고 물건도 싸서 장 보시기 너무 좋아요. 저희 집은 이천십칠 년도에 준공이 되어 준공된 지 오 년밖에 안 된 주거형 오피스텔입니다. 총 십사 층 건물에 저희 집은 십일 층입니다. 일 층에는 편의점하고 커피숍도 보이는데요. 급하실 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사이즈가 넉넉해서 이용하실 때 편하게 쓰실 수 있고요. 이사하실 때도 문제 없을 것 같네요. 전실부터 보시면 키 큰 삼 단 신발장에 띄움 시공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저희 집 중문은 삼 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우측에 신발장이 하나 더 있네요. 신발장을 자세하게 보시면은 신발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에 따로 있는 신발장도 넉넉해서 신발 수납 걱정은 없겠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시면 바로 주방이 나오는데요. 상부장은 블랙, 하부장은 화이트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디귿자형 싱크대에 아일랜드 식탁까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처음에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지네요. 전자레인지하고 밥솥 놓는 공간하고 삼 구 가스레인지의 후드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삼 단 냉장고 놓을 수 있는 냉장고 자리에 우측에는 깨알같이 또 장식장이 이쁘게 시공되어 있네요. 이제 욕실을 보실 차례인데요. 욕실은 사이즈도 괜찮고 전 주인분이 깨끗하게 쓰셔서 청소만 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보실 차례인데요. 거실 폭은 삼 미터 육십이고요. 거실 창은 서양입니다. 아트월도 깨끗하게 쓰셨네요. 반대쪽 소파월은 사 인용 소파를 두실 공간이 나오고요. 천장은 무드등까지. 요즘 신축에 있는 건 다 있네요. 여기가 저희 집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 사이즈는 이 미터 오십에 이 미터 사십, 어린 자녀방이나 드레스룸, 서재로 쓰시면 좋겠네요.
다용도실을 보시면 천장에 건조대까지 설치되어 있고 우측에 수전에 콘센트까지 있어 세탁실로 쓰시면 딱이네요. 거실을 가로질러 우측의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는 이 미터 칠십오에 이 미터 삼십, 성인이 쓰셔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중간방 창은 북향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남은 안방 보러 가실게요. 안방 사이즈는 삼 미터 삼십에 삼 미터, 역세권 안방치고 넉넉하게 나왔네요. 안방 창은 서향입니다. 안방에는 부부욕실도 있으니 같이 확인해 보시죠. 부부욕실은 크진 않지만 일 보시거나 간단한 세면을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와서 요긴하게 쓰이겠네요. 이렇게 오늘 모든 공간을 다 보셨는데요. 매매가는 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장 보시기에도 편하고 역세권에 뻥 뚫린 뷰, 또 초, 중, 고등학교가 밀집한 학세권 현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합니다.